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함수 y는 로그 2x 그래프 위에 세 점, 그러니까 세 점 A, B, C가 모두 이 그래프 위의 점이다 라는 거죠. 자, 이것에 대하여 삼각형 ACB 점 3개 갖고 만들어낸 삼각형의 무게중심의 좌표가 7,2랍니다. 자, 그랬을 때 선분 BC의 길이를 구하여라. 자, 점 A는 X축 위의 점. 그러니까 요 점은 1,0이 되겠죠. 그리고 점 B 뭐 작다. 요건 뭐 그림에서 확인하실 수 있을 거고요. 그럼 점 B와 점 C의 좌표를 모르는데 그 B와 C 사이의 거리를 구하여라 뭐 이런 거네. 그럼 점 B의 좌표를 뭐 적당히 잡을까요? B, 그리고 요 그래프 위의 점이니까 로그 2의 B 하시면 되겠고요. 점 C의 좌표는 C, 뭐 아무것도 아는 게 없으니까 로그 2의 C 요 그래프 위에 있으니까 네, 이렇게 잡아주실 수 있겠죠. 자, 그리고 우리가 써먹을 수 있는 게 무게중심입니다. 무게중심을 구하려면, 무게중심의 좌표를 구하려면 세 점의 좌표를 알고 있어야 구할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B와 C의 좌표를 억지로라도 이렇게 이제 만들어 준 거죠. 문자를 써가면서라도. 자, 그럼 무게중심 구하는 공식 기억나시나요? X좌표들을 모두 더한 다음에 나누기 3을 하시면 무게중심의 X좌표가 구해지는 거고, Y좌표들의 합을 3으로 또 나누시면 무게중심의 Y좌표가 구해지는 거죠. 3 넘기면 21, 1 넘기면 B 플러스 C가 20이다 라는 거 확인하시고요. 3 넘어가면 6이고요. 요거 두 개 더하면 로그 2의 BC죠. 요게 6인 거니까 BC는 2의 6제곱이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으셔야 되겠습니다. 자, 그랬을 때 선분 BC 사이의 거리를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자, 여기서 BC를 구할 수 있나? 자, B와 C를 두 근으로 하는 2차 방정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B와 C가 두 근인 거니까 두 근의 합이 20이다 라고 주어진 거죠. 두 근의 곱이 2의 6제곱 64라고 주어진 겁니다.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하고 있는 거죠. 그럼 인수분해가 될 거냐라는 건데, 4랑 6, 4랑 16이면 되나?
t-4, t-16. 오, 요러면 되네. 그래서 t가 4 또는 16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b가 4냐 c가 4냐? B가 작다. 그러니까 b가 4고 c가 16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. 그러면 4, 로그 2에 4니까 2고요. 16, 로그 2에 16이니까 4입니다. 그럼 점 B와 점 C의 좌표를 모두 구했으니까 뭐 두 점 사이 거리는 뭐 그냥 구하시면 되겠네. 여기서부터 굳이 내가 해줘야 되나? X끼리 빼서 제곱 144, Y끼리 빼서 제곱 4 더해서 루트 144가 아니라 8이구나. 그러면 4로 묶어내면 2잖아. 4로 나눠주면 4, 3은 12, 4, 7에 28. 그래서 두 점 사이의 선분 BC의 길이는 2 루트 37이 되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